자, 이번에는 일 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울기 일 차 함수의 일반 유형은 y는 ax 플러스 b인데요. 기울기라는 거는 우리가 그래프를 봤을 때 어, 보면은 이제 뭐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또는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기울어진 정도를 우리가 기울기라고 하죠. 근데 정확하게 수치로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작업이 필요하냐면요. 나는 이쪽으로 이 그래프 위의 점에서 뭐 나 이쪽으로 세 칸을 가고 이제 위로 수직으로 올라갔을 때 위로 두 칸을 갔어. 이렇게 오른쪽으로 그래프 위의 점에서 출발해서 그래프 위의 점으로 도착하는 지점까지 가는 경로가 X축으로 세 칸을 가고 위로 두 칸을 가는 경로로 가거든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수치화해서 이제 기울기를 만들어 주거든요. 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 이렇게 가도 돼요. 그래프 위의 점 두 점은 아무 점이나 찍어도 되는데요. 어, 나 X축으로 나 이만큼 두 칸을 갔어. 나 아래로 내려가는데 세 칸 내려갔네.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거의 규칙적인 어, 기울기가 다 수치가 나오거든요. 이제 그거를 기울기라고 하는데 기울기는 X의 증가량입니다. 증가량. X가 몇 칸, 뭐 오른쪽으로 두 칸, 뭐 왼쪽으로 세 칸 이렇게 증가하는 양을 말하는 거군요. Y는 위에 분자는 Y의 증가량. 예, 요거를 우리가 기울기라고 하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얘의 기울기는 어, 그래프 위의 점에서 나 이쪽 또 위에 그래프 위의 점 이쪽으로 가려면 여기서 출발할 때 오른쪽으로 세 칸이 증가되고 위로 갈 때는 오른쪽으로 두 칸이 증가돼서 이런 형태꼴로 우리가 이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어느 점이든 똑같은 거예요. 여기도 뭐 이렇게 해도 똑같고요. 여기서도 이제 이 그래프 위의 점에서 이 그래프 위의 점으로 가려면 뭐 여기는 음, 뭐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뭐 여기는 뭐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 해가지고 여섯 칸, 네 칸 이런 식으로 비율이 다 똑같이 나와요. 어느 두 점을 지나는 점 두 점만 찍어서 X축으로 얼마큼 증가했는지 Y축으로 얼마큼 증가했는지의 변화량을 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점에서 찍어서 계산해도 약분해서 간단히 고친 값은 똑같아요. 그게 이제 기울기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거 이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 삼분의 y의 증가량 이에서 우리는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삼분의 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아, 오른쪽으로 두 칸을 갔고요. 내려갔죠. 밑으로 세 칸 내려갔어요. 그럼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X축으로 두 칸 증가했는데 Y축으로는 세 칸이 감소했어요. 그러면 이 그래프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뜻이 이제 기울기라는 것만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X가 얼마큼 증가했는 폭, 세 칸 증가, 네 칸 증가, 뭐 세 칸 감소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요. 뭐 X가 세 칸 증가하고 Y는 두 칸 증가했다. 그때 기울기는 삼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말해서 여기는 그래프 위의 점에서 그래프 위의 점으로 도착을 해야 됩니다. 시작도 그래프 위의 점이고 도착도 그래프 위의 점으로 도착을 해야 돼요. X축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가고 또 아래로 세 칸을 이동했더니 이 그래프 위의 점에 도착했어. 그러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걸 이제 기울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기를 조금만 더 음, 연습을 좀 더 해보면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요. 자, 어떤 함수의 그래프가 어떤 일 차 함수가, 이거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일 차 함수가, 자, 보세요. 함수가 x의 값이 음, 이에서 오 증가한대요. 오까지 증가한대요. 오까지 증가를 했을 때 y의 값은 지금 y의 값은 삼에서 구까지 증가했대요. 구까지 증가. 그러면 이때 기울기는 얼마야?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증가량을 말했어요. 그러면 이에서 오까지 증가했다 그러면 뒷수에서 앞수를 빼야지 증가량이 나오죠. 그래서 오 빼기 이. 자, 나 삼에서 구까지 증가했어. 그러면 뒷수에서 앞수를 빼야 되죠. 자, 기준이 되는 시점에 좌표는 항상 뒤쪽을 보시면 돼요. 어, 나는 앞에서 빼려고. 앞에서 빼도 되지만 보통 문제들이 뒤에서 앞을 빼야지 증가량이 정확히 나오거든요. 그러면 뒷수에서 앞수를 빼서 증가량을 했으면 y도 똑같은 위치인 뒷수에서 앞수를 빼서 y의 증가량을 구해야 돼요. 구 빼기 삼. 그러면 얼마가 돼요? 삼분의 육. 그러면 아, 기울기는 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기울기를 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한 번 더 기울기를 또 다른 문제로 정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이런 게 나와요. 두 점, 두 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와 또 마이너스 오, 팔을 지나는, 지나는, 이게 지나는 점이에요. 일 차 함수의, 일 차 함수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문제, 아주 기본적인. 기울기 얼마니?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기울기는 우리가 기울기 위에 공식 있죠? 요 공식으로 쓰는 거예요. 자, x의 증가량, x만 동그라미 치고 뒤에서 앞수를 빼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오 빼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빼고요. 또 뒷수에서 앞수를 빼는 거예요. 이렇게 빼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요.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은 뺄셈으로 풀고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 얘는 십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 아, 이 두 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의 그래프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번만 더 정리하면은 기울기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인데 이 함수식의 상징적인 숫자가 항상 기울기를 구하지 않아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 앞에 x 앞에 있는 계수가 기울기가 돼요. 요거는 나중에 풀면서 말해드릴게요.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의 기울기는 아, x의 계수가 기울기가 된다는 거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외워주세요. 아, x의 계수가 기울기가 되는구나 라는 거 정도 외우고 문제를 들어가 볼게요. 한 문제만 더 하고 이제 기울기에 대해서 이제 한번 개념을 익혀보도록 할게요. 지금 하는 문제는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세 점 마이너스 일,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육, 그 다음에 k, 구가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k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와요. 이 점들이 어, 예를 들어서 음, 뭐 이렇게 해서 뭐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할까요? 예, 여기가 뭐 마이너스 일이 이쪽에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육 위치는 그림은 이렇게 안 그려지겠네. 자, 대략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 예를 들어서 이게 하면은 뭐 여기가 마이너스 이, 육, 얘가 마이너스 일, 삼, 뭐 얘가 어, 어디, 어디, 이쪽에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여기가 될 것 같다. K, 구 대략적으로 하면 이 점들이 이제 이 점을 지나는 이 저, 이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어떨까요? 같겠죠. 그래서 그 기울기를 이용하여 K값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점이 확실하게 나왔으면 이제 기울기가 나오잖아요. 우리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뒤에서 앞수를 뺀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일. 자, 육 빼기 삼 해서 우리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 뿔뿔로 바뀌고 마이너스 일분의 삼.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얘 둘이도 기울기로 구해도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돼요. 그거를 이제 기울기식을 두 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 오른쪽에다가 기울기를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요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 또 하나 기울기를 두 개를 만들 수 있는데 기울기는 자, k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자, 구 마이너스 육. 이 기울기도 지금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이걸 해볼게요. 뿔, 뿔 하게 되면은 k 플러스 이 분의 삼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요, 분수는요, 이렇게 분수를 둘 다 똑같이 만들어서 대각선으로 곱하면요, 같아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대각선으로 곱해볼게요. 삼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삼에 가로 열고 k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삼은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그걸 여기다 쓸게요. 자, 우리 이거 세부 지금 하는 마지막 문제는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이 몇 번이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나왔냐면 삼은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육 나왔죠? 자, 숫자 이항할게요. 이렇게 되고 구는 마이너스 삼 케이. 그 양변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눌 거죠? 그러면 k는 얼마가 됩니까? 예, 마이너스 삼. 답은 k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정리하면 이 세 점이 세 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가 있는데 그런데 그때 k값 구하라 그러면 어, 세, 이 점이 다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거든요. 이 세 점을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k를 구하라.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는 이 그래프가 지나는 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점으로 했던 기울기와 이 두 점으로 했던 기울기의 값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 두 점으로 기울기 구했고 이 두 점으로 기울기를 구해서 둘이 같다고 놓고 방정식으로 푼 거예요. 여러분이 안 보고도 풀 줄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여기까지요.